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Jam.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잼라이브의 기상캐스터 허송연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나가실 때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장마전선의 북상으로 인해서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장맛비가 내리는 날엔 전 국민이 온 가족이 또 집에서 잼라이브를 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안녕하세요. 일일 기상캐스터로 잼러분들 곁에 찾아온 송이송이 잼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좀 굉장히 조금 어둡고 지금 비도 내리고 있는데 이런 날엔 참 잼송이는 생각합니다. 아, 이런 날일수록 잼라이브 하기 참 좋은 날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좀 잼송이 달라 보이지 않나요? 어딘가 모르게 달라 보이지 않나요? 와! 초코하임 맛있어님께서 잼송이 머리 길었네요. 네, 잼송이 머리 길었습니다. 어, 바둑판 옷이네. 와, 언니 머리 붙였어요. 헤어스타일 잘 어울린다고 잼러분들에게 좀 잼러분들이 좀 이제 잼송이가 질릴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조금 이럴 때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오늘 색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그럼 우리는 바로 아 그래서 제가 제 친구 어, 배배우 배, 윤경이가 제 친구인데 같은 샵을 다녀서 피스를 붙여 붙여도 되냐고 빌려달라고 해서 오늘 이렇게 붙인 게 아니라 피스로 이렇게 좀 멋을 내봤어요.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바로 우리 시작을 해봐야겠죠. 그럼 잼특가 먼저 소개해드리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의 잼특가, 이 제품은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도 많이 봤는데 오늘 사야겠어요. 에스엔에스에서 참 이 대란을 일으킨 마사지계의 혁명, 이 클럭 미니 마사지기인데요. 후기 영상들 찾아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유튜버들도 이거 정말 시원하다고 인정한 이 마사지기인데 이 성능갑 클럭 미니 마사지기 오늘 잼특가에서는 반값, 반으로 쪼갰어요. 특가로 진행이 되는데 이 클럭 미니 마사지기 기본 제품을 딱 반값인 만 칠천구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 클럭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이 반값으로 get을 하시고 괜찮으시면 또 추가로 구매를 해서 주변 분들한테 선물을 하시거나 또 가족들한테 선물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방송 후 어플 내 피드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채팅창이 바쁩니다. 잼송이야 몰라보겠다. 뭐 지웠다 까셨다는 분들 봤는데 서운합니다. 지우시지 마세요. 잼라이브 지우지 말고 끝까지 오늘도 잼송이야 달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위너분들 중 다섯 명을 추첨해서 십만 원씩 쏴드리도록 하겠고요. 총 열 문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 번 문제부터 우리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 주세요. 방 안에서 선풍기를 틀고 자면 무조건 죽는다. 오, 엑스. 어? 일 번 문제부터 오엑스 퀴즈네요. 요즘 더워서 방 안에서 선풍기를 많이 트시죠. 좀 무섭기도 한데 방 안에서 선풍기를 틀고 자면 무조건 죽는다. 오엑스 퀴즈인데요. 일 번 문제니까 우리 쉽게 가도록 하죠. 오엑스 중에 정답은 어떨 건가요? 하하하라는 채팅창이 많이 올라오는데 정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X였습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정답률을 보여주셨어요. 아, 그 정답 중에 뭐 무조건, 절대 이런 말이 들어가면 오답일 확률이 많죠. 신이님께서 나 어제 죽었음? 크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이 선풍기를 틀고 잔다고 무조건 죽는다는 말은 틀렸다고 합니다. 이 사실 선풍기는 사람이 사망하는 이 삼십 도 이하로 체온을 떨어뜨릴 수도 없을 뿐더러 이 선풍기의 공기 압력도 질식사를 일으킬 수 없다는 실험 결과가 나오기도 했기 때문에 X입니다. 무조건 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또 선풍기를 너무 막 꽉 닫힌 공간에서 틀고 자는 건 위험하니까요. 어, 좀 적당히 조절을 하면서 네, 하면 좋을 것 같고, 제이호님께서 시원해 죽는다 <laughs> 이러시고, 뭐 연서장님께서 엄마한테 죽는다, 이용고님께서 엄마한테 맞아 죽는다라고 해주셨는데 좀 재미있는 채팅이네요. 이용고님 천잼 잼송이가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재미있는 채팅 잼라이브에 방송 중에 많이 올려주시면 잼송이 눈에 띈다 하면 천잼씩 싸드리니까 재미있는 채팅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방송 중에 또 캡처 예쁘게 해주셔서 인스타그램에 샵 잼라이브 샵 잼송이 해주시면 잼송이가 하트도 눌러주시고 가서 댓글창에 가서 댓글도 남겨드리고 소통하니까 우리 많이 많이 소통하도록 하고 이 번 문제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 번 문제 주세요. 비무장지대를 뜻하는 것은 디엠씨, 디엠지, 디디엠. 어, 비무장지대를 뜻하는 것. 어, 약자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디엠씨, 디엠지, 디디엠 중에 어떤 걸까요? 잼송이가 지하철을 타고 다니다가 이 역을 또 많이 지나다닌 것 같기도 하고 보기 중에 있어요. 그런데 그 역이 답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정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디엠지였습니다. 이 비무장지대 용어를 정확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비무장지대는 휴전선에서 남북으로 각각 이 킬로미터씩의 구간에 설정된 지대로 디엠지로 쓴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오답이었네요. 네, 구십육 퍼센트의 정답률 보여주셨습니다. 어, 네, 많은 분들이 아, 막 난 틀렸다 하지만 잼을 쌓기 위해서 남아있겠다라는 분들이 보이시네요. 와, 칭찬드립니다. 삼 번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 번 문제 주세요.
추억의 광고 속 캐릭터의 이름은 졸라맨, 세균맨, 카이올맨. 와, 지금 이미지가 나가고 있어요. 이거 아는 사람은 잼송이랑 나이대가 좀 비슷하신 분들입니다. 추억의 광고 속 캐릭터의 이름 졸라맨, 세균맨, 카이홀맨 중에 어떤 걸까요? 아, 그런데 이 광고를 못 보신 분들이라도 어, 이, 이거 이미지만 보더라도 이름을 살짝 유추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카이홀맨이었네요. 오늘의 힌트로도 나갔었습니다. 엘지텔레콤의 마스코트라고 나갔었는데요. 이 캐릭터 기억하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더욱 반갑습니다. 광고로도 굉장히 유명한 이 캐릭터의 이름이 바로 카이올맨이었고요. 엘지텔레콤, 현재는 이 엘지 유 플러스의 캐릭터이기도 했습니다. 잼라이브의 힌트 확인하시는 방법 다들 알고 계시나요? 네이버에 잼라이브 치고 오시면 오늘의 힌트 확인을 하셔서 열 문제 중에 한 문제는 쉽게 바로바로 챙겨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우리 사 번 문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주세요. 우유팩 삼각지붕 양쪽 입구의 접착력은 똑같다. 오, 엑스. 우유팩 삼각지붕 양쪽에 이렇게 뜯는 부분에 그 양쪽이 있잖아요. 접착력이 똑같을까요? 어, 어느 한 부분은 쉽게 열릴까요? 아니면 양쪽 다 쉽게 열릴까요? 양쪽 다 어렵게 열릴까요? 한번 좀 머리를 생각을 해보시면 쉽게 정답을 맞춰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답은 어떤 걸까요? 정답은 바로 X였습니다. 정답은요, 구십이 퍼센트의 정답률로 어, 좀 높은 정답률을 보여주셨어요. 우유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선 우유팩을 단단히 이 밀봉을 해야 해요. 어, 소비자들이, 하지만 또 소비자들이 쉽게 개봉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고민을 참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우유팩 입구 제작 시에 제조사들은 입구 양쪽의 접착력을 다르게 한다고 해요. 어, 여는 곳 방향에는 종이가 손쉽게 갈라지도록 실리콘 수지를 사용해서 만든다고 하네요. 박영웅님께서 잼라이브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인가 봐요. 틀리니까 냈겠지라고 작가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신 것 같습니다. 박영웅님, 뭔가 모범적인 잼러의 모습인 것 같아서 잼송이가 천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잼라이브 사랑해주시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오 번 문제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 주세요. 배우 이병헌이 연기했던 왕은 연산군, 영조, 광해군. 어, 정말 연기 너무 잘하는 배우분이시고 제가 이 영화를 보고 와, 소름이 돋았어요. 영화 제목이기도 했습니다. 잼송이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이 영화 제목이기도 했던 이 배우 이병헌이 연기했던 왕, 정답 만나보도록 할까요? 정답은 바로 광해군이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어요. 구십 퍼센트 넘는 정답률 보여주셨고요. 이천십이 년에 개봉을 했어요. 벌써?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에서 배우 이병헌 씨께서 광해군 역할을 해주셨죠. 그런데 거기서 이 일 인 이 역을 해주셨는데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셔서 정말 많은 분들의 극찬을 받았던 네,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어떤 분이 아, 잘못 눌렀어 라고 해주셨는데 괜찮습니다. 우리는 매 문제마다 이백 점도 쌓고 잼송이랑 재밌게 이렇게 소통도 하고 잼송이도 보면서 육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제 주세요. 오얏나무에서 자라는 열매는 낑깡, 살구, 매실, 자두. 오얏나무에서 자라는 열매는 어떤 나무일까요? 낑깡, 살구, 매실, 자두. 오얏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고 있다면 좀 쉽게 정답을 골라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하트 구입할 거리라고 어떤 잼러분들께서 아이고 하트는 미리미리 구입을 해주시면 좋은데 네, 이번 문제 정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자두였습니다. 네, 잼송이가 오얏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면 좋을 텐데 라고 했는데 이 흔히 자두나무를 오얏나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오얏이 자두를 의미하는 것으로 오얏나무에서 자라는 열매는 바로 자두였습니다. 공스님께서 요즘 자두철이라고, 아 그럼 자두철이면 자두 가격이 좀 상당히 조금 저렴한가? 어, 그래서 저는 체리를 요즘에 너무 좋아해서 체리를, 체리가 근데 값이 매일매일 다르더라고요. 자두도 그러면 좋아하기 때문에 자두를 오늘은 가는 길에 한번 사가 봐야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까지 우리 함께 풀어봤고요. 럭키 세븐 칠 번 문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문제 주세요. 터키의 삼 대 명소 중 하나로 목화의 성이라는 뜻의 관광지는 파묵칼레, 리비에라, 프로방스. 네, 터키라고 하면 또 우리나라와 형제 나라다라고 해서 많이 알고 계시는데 관광지로도 굉장히 많이 찾아가시죠. 잼송이는 아직 터키에 가보지 못했는데 터키의 삼 대 명소 중에 하나, 이 목화의 성이라는 뜻을 가진 관광지는 어느 곳일까요? 뜻을 알고 있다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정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답률이 살짝 낮습니다. 파묵칼레가 정답이었는데 육십 퍼센트의 정답률을 보여주셨네요. 이 파묵칼레는요, 파묵이 목화라는 뜻이고 칼레는 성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목화의 성, 파묵칼레가 그 뜻이었고요. 터키 남부에 있는 고대 도시 유적인데요. 사진으로 한번 우리 함께 대리만족해볼까요? 떠나볼까요? 간접경험. 이곳이 바로 파묵칼레네요. 아, 왜 목화라고 했는지 알 것 같지 않으세요? 아, 굉장히 아름다워요. 가보고 싶습니다. 이곳이 파묵칼레인데 파묵칼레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다고 하네요. 러블리쓸님께서 여기 진짜 천국 같음이라고 해주셨고, 잼잼이님께서 어, 뭔가 인스타에서 제가 많이 뵌 분 같은데 잼잼이님께서 지난주에 갔다 온 크크크크라고 해주셨어요. 어, 너무 부럽다 잼잼이님. 와, 파묵칼레 언젠가 죽기 전에 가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계속해서 우리는 팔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 팔 번 문제는 잼라이브를 너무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출제 문제입니다. 페이스북 아이디 김상엽님께서 출제를 해주셨는데 과연 김상엽님께서는 어떤 문제를 출제해 주셨을까요? 팔 번 문제 주세요.
노벨상 최초 물리학상 수상자로 오늘날의 X선을 발견한 독일 물리학자는 리처드 파인만, 빌헬름 렌트겐, 알버트 아인슈타인. 노벨상 최초의 물리학상 수상자, 또 오늘날의 X선을 발견한 독일 물리학자. 오! 잼송이는 살짝 정답률이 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잼러분들, 오, 잼러분들 다 과학자신가요? 과학 시간에 졸지 않으셨나 봐요. 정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빌헬름 렌트겐이었는데 <laughs> 이 빌헬름 렌트겐, 멍키님께서 이름 어려워 크크크크라고 해주셨고 캐지님께서 아는 사람 눌렀음이라고 해주셨어요. 아, 정말 센스 있으시네요. 천팔백구십오 년에 이분께서 X선을 발견하셨고 천구백일 년에는 세계 최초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으신 분인데 X선이 뭐야? 뭐 함수야? Y선 뭐 이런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X선은 엑스레이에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X선입니다. 굉장히 훌륭한 업적을 남기신 분이죠. 이걸 발견하신 분이 바로 렌트겐이신데 렌트겐님 감사합니다. 네. 그럼 구 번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문제 주세요. 목관 오중주에 포함되지 않는 악기는 호른, 바순, 트럼펫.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뭐 사중주, 삼중주, 뭐 오중주. 그런데 그때마다 뭐 포함되는 악기가 다 정해져 있는데 이 중에서 목관 오중주에 포함되지 않는 악기. 어, 사실은 잼송이도 뭐 음악을 전공했지만 이것은 조금 어렵습니다. 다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쩜 운이 따를 수도 있잖아요. 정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트럼펫이었어요. 그런데 정답률이 잼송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네요. 목관 오중주를 다 소개해드리자면요. 클라리넷, 플룻, 오보에, 바순과 또 목관악기처럼 부드러운 소리를 내는 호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펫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펫이 답이었고요. 정답률 생각보다 높은데 아직 우리 오리를 만나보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final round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l round! 네, 마지막 문제를 남겨두고 있는데 잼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또 즐거우신가요? 어떤 분들께서 아, 하나 빼고 다 맞춤이라고 해주셨어요. 아유, 아쉽다. 하트 있으셨으면 지금까지 살아남으셨을 것 같은데 우리 그럼 십 번 문제는 어떤 문제가 남아있을지 십 번 문제 주세요. 다음 바다 생물 중 동물은 산호, 잘피, 개바다말.
어, 보기에 바다 생물 중에 동물을 골라주세요. 어, 잼송이는 솔직히 고백을 하면 어제 이 번 문제에서 하트를 썼습니다. 그러니까요, 잼, 어, 잼러분들 좌절하실 필요 없습니다. 잼송이도 아직 위너를 한두 번밖에 못 해봤어요. 자, 십 번 문제 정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산호였습니다. 와! 네, 산호는요, 체외 수정을 하는 동물로 어, 바다 생물 중에 동물이었고요. 잘피와 게, 바다말은 식물이었네요. 오늘도 이렇게 잼송이와 마지막 퀴즈까지 풀어봤는데요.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 준비된 오늘의 퀴즈를 모두 마친 위너와 또 행운의 십만 원의 주인공들 잼송이가 소개합니다. 아, 오늘 많은 분들께서 또 참여를 해주셨고 행운의 주인공 미니님, 김강성님, 지중해님, 젠라이브님, 남준님, 와, 십만 원 가져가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채팅창에서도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오늘 우승 못해서 탈락했지만 잼송이와 함께라서 즐거웠어요. 또 잼라이브 언제나 즐겁습니다. 어, 축하 포카 축하드립니다. 아깝다. 아까우신 분들 내일도 도전하시면 됩니다. 축하해요. 와, 이렇게 훈훈한 채팅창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어, 헬로 헬로 물결 하트님 내일 또 기다려봅니다. 크크크라고 해주셨는데 잼송이가 천잼 드립니다. 내일 또 기다리신다고. 와, 너무 감사합니다. 빵빵덕님께서 언니 감자송 해주세요라고 해주셨는데 잼라이브 어플 들어가면 영상 퀴즈 풀 수 있는 거 아시죠? 거기서 영상 퀴즈 풀면 오백 잼씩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퀴즈도 푸시고 잼송이가 그 감자송 맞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신나게 달려온 잼라이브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제 인생 시계 중에 가장 빠르게 흘러가는 시계가 바로 이 잼라이브 잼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계인 것 같습니다. 항상 아쉬운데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으면 잼송이는 행복합니다. 일주일의 절반이 좀 지나가는 이 수요일이지만 지금 좀 힘드실 수도 있지만 조금만 힘내시면 주말이 남아있으니까 힘내시고요. 자, 그리고 잼라이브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 아직도 모르신다고요? 안 돼요. 잼라이브 티비에서 인스타그램 이 잼라이브 티비에서도 또 공식 블로그에서도 더 여기 방송에서보다도 더 재미있는 소식들 많이 많이 올라오니까 한 번씩 팔로우 해주시면 어, 더 기쁜 소식들 많이 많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잼라이브는 내일 밤 아홉 시에도 다시 찾아오는 거 알고 계시죠? 잊지 말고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요. 그리고 잼송이는 꿈에서도 만나요. 잼녕 안녕.
Jam.